<laughs> 이건데 이건데 머리가 머리가 길어.
근데 많이가 음, 맞아, 뭐 엄청 길었다 원래.
나보다 길어.
응?
어, 머리 엄청 길렀어.
그리고 파마를 했는데 근데 약간 코가 나보다 크고 근데 눈이 나보다 좀 더 커.
파마.
근데
이목구비가 크다.
<laughs> 이목구비 나보다 조금 더 확대된 버전이야. 근데 학원은 비슷해. 여기 여기만 다르지 여기까지 똑같아.
살쪘어?
오빠?
빠졌어. 지금 많이 빠졌어.
아니 오빠 다시 살쪘어요.
예전에는. 아, 그래?
요요가 왔어.
아,
오빠랑 한때 굶어서 지금 아 모르겠어.
몇, 몇 킬로, 몇 킬로?
오빠 몸무게 오빠가 그냥 막 굶었거든.
몇 킬로 뺐었었어?
그래서 완전 살이 홀쭉해졌는데 지금 모르겠어.
몇 킬로? 몇 킬로 뺐어, 몇 킬로?
그래, 굶으면 굶으면 밥을 못
원래 일 학년 때는 키도 되게 작았었어. 중이 때는.
오빠 지금
먹어.
근데 중삼 되더니 와, 엄청
백칠십팔 정도.
와, 나는 씨, 키, 나는 살 빼가지고 키가 안 크는데.
크더라고. 원래 살이 빠지면서 키로 가요.
그건 아닌 것 같은데.
그거 아닌 것 같아.
그건 진짜 아닌 것 같은데.
진짜야, 진짜야. 애들이
살 빠지면 키가
살 빼야겠다.
성장기 애들은요 살이 빠지면서 키로 갑니다.
살 좀 빼.
그래서 키가 엄청 커져요.
쌤, 저 이십 킬로그램 빠졌는데, 이십 킬로그램 뺐는데 키 일 센티미터도 안 컸어요.
네, 이제.
이게 빼는 게 뺄 때 자면서 잘 먹고 하면서 빼야 돼.
아.
이게 운동하면서 그냥 굶어서 빼면 그렇게 안 되고
뭐 먹으면 빠져요.
나랑 비슷해.
잘 하면서.
나보단 무거워 근데.
자, 팔삼 해가지고 했고요. 넘겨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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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난방이 나온다.
이제 마지막 교시, 마지막
아, 엄청 덥다, 야.
더워요.
교시입니다.
아니 오빠가 계속 때려요.
화이팅.
더워요.
쉬어줘.
오빠 공부 못하면 때려.
아, 난 착한 오빠네. 나 동생 안 때리고.
너 허벅지 신고하자고 해. 그냥 눌러버려, 그냥.
아, 난 동생 안 때리잖아. 착한 오빠지. 그러면. 아, 먹을 것도 가끔 챙겨주잖아.
그것도 맞긴 한데 근데 그걸 상쇄하는 폭력적인 오빠가 시험 스트레스를 저한테 줘요.
그럼 좋은 거 아니야?
그럴 수도 있지.
저를 깎아내리면서.
그럼 나도 동생 깎아내려야겠다.
비교를 안 해서
어.
너 시험 보지도 않잖아.
나는 밥 먹을 때리는데 너는 왜 이따구냐?
<laughs> 어, 진짜 똑같아.
자, 볼게요. 제한된 범위에서 항상 성립입니다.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육보다 작거나 같은 범위에서 뭐를 성립하냐면
아, 뭐내 내 돈 떠벌린가?
요게 성립한대요.
왜 이렇게 인맥이 많지? 유한이라는 그 새끼는.
<laughs> 욕을 말해버려.
자, 요 범위에서 요게 성립한대. 근데 잘 봐. 잘 봐요. 여기에서 주고 있는 힌트를 니네들이 눈치를 채야 돼. 이 이 차 부등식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정보가 있어요. 첫 번째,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아래로 불러.
어? 어, 위로 볼록.
아래로.
위볼이에요. 알았죠? 이렇게 A 최고차 계수 음수면 위로 볼록. 그죠? 이해가? 그리고 몇 차의 계수까지 줬어? 일 차항의 계수까지 주어졌어요. 이걸 왜 줬을까?
우리가 일 차항 계수로 알 수 있는 거 뭐가 있을까?
두 근의 합.
오, 그게 사실 그걸 이로 나누면 뭐가 되는 거지?
그 꼭지점의 그 뭐였지?
거리 거리.
X좌표.
그치, 꼭지점 x좌표 이꼬르 축! 뭐가 된다? 축이 됩니다. 축에 대한 정보가 주어진 거야. 이해가? 가?
응.
자, 그러면 위로 볼록인데 축이 얼마래?
이요.
이야 마이너스 이야.
마이너스 이요.
그렇지. 이죠.
마. 이에요.
이죠. 어, 마이너스 이에이분의 b니까, 그지?
마이너스 이분의
이.
이해가 안 가? 축이 마이너스 이분의 b예요. 그래서 이로 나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자, 그럼 봐봐. x값의 범위가 삼과 육 사이인데요. 그때에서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러면 삼일 때는 한 여기 때, 한 육일 때 여기 이 정도 있어야 이 범위 안에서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려면 이런 꼴로 돼 있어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이해가요? 그러면 삼일 때는 당연히, 삼은 당연히 영보다 크거나 같을 텐데 육일 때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이게 성립해야 당연히 삼일 때도 영보다 크거나 같겠지. 그죠? 이해가? 아, 그럼 육일 때 함수값. 육일 때 함수값이 얼마야? 육일 때 이 함수값이 얼마야? 육일 때 함수값이 얼마야? 육일 때 함수값이 얼마 나와? 이게 육 넣으면 얼마 나오니?
계산을 못하겠어요.
어?
계산을 못하겠어요.
어, 육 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육육에 삼십육, 육, 사육에 이십사, 마삼 플러스 몇 케이? 사 케이가 영보다 뭐 해야 돼?
아,
크거나 같아야 된다. 알겠어?
예.
이해 가세요?
네.
얘기할 때 얘 일단 최소니까. 이해 가세요? 자, 그러면 계산하시면 얼마가 되는 거야? 사 케이가 크거나 같습니다. 이거 계산하시면은 마이너스 십이, 마사니까 마이너스 십오, 넘어 플러스 십오. K는 뭐보다? 사분의 십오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 그런데 정수 K 최소니 얼마겠어? 얘가 삼 점 블라블라죠?
십, 사, 육. 육.
그치? K 최소값 사겠죠?
이게 아닌데 잠깐만. 사.
사. 어, 정답 삼 번 이렇게 찾으시면 돼요. 자, 팔삼오까지 했고요. 자, 팔삼팔 봅니다. 팔삼팔. 자, y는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오의 그래프가 직선 y는 x 마삼보다 어느 쪽? 위쪽. 이거 가, 이거 보다.
보다 위쪽. x값의 범위가 이때 x의 범위가 얼마부터 얼마래? 범위가 x가 이보다 작거나 또는 얼마보다? x가 b보다 크다일 때 실수 에이비에 대하여 a 플러스 b는 얼마니? 라고 물었어. 그때 b는 이보다 뭐가 돼요? 크대요. 자, 보겠습니다.
폰 대출.
아, give me a cell phone. Thank you.
몰폰하다가 걸렸어.
뭘
아니 몰폰이 아니시라고.
몰폰하지 마.
벌점.
벌점 오 점.
미안.
왜?
아니에요.
뭘 보는 거야?
아니에요.
저기 뭐가 숨겨져 있어?
아니요. 대놓고 컨닝한다.
자, 볼게요.
아, 뭘.
자, 볼게요. 자, 얘가 얘보다 위쪽이래. 누가 위라는 거야? 얘가 위라는 거야? 얘가 위라. 한국어 잘 아시죠?
네.
얘가 얘보다 위쪽이래. 그럼 우리가 식을 어떻게 써야 돼? 첫 번째, x제곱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뭐가? 오가 뭐, 뭐합니다? 큽니다. 위쪽이니까. 뭐보다? 아, x 마삼보다. 이해 가요 안 가요? 가세요? 그럼 이거 식을 정리하시면 어라 x제곱 마이너스 a 플러스 일 엑스 플러스 팔이 영보다 크다의 해가 뭐래?
갑니다.
문제에서 해가 얼마래? 요거래. 어? x가 얼마보다? 이보다 작거나 또는 x가 b보다 뭐하대? 크대요. 요거 이해 가니? 그러면 요때 이 주어진 이는요, 는 영일 때의 해가 되겠지. 이해가? 그럼 이를 딱 넣으시면 뭐가 나와? a가 나와 안 나와? 나와요.
좋아요.
자, 이를 넣어봅니다. x에다가 이를 대입합니다. x에다 이를 딱 대입하시면 이는 얼마? 사 마이너스 <clears throat> a 플러스 일 곱하기 이 플러스 팔이 얼마예요? 영이요. 사, 팔 가면 얼마다? 십이고요. 자, 그럼 십이는 딱 싹 다 이거 이항시키면 두 배의 a 플러스 일이에요. 나눠주시면 육이 되고요. a가 얼마구나? 아, a는 얼마? 오가 되겠네. 이거 이해 가안가? 가요? 그럼 a를 다시 뾰로롱 집어넣어주시면요, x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팔이 영보다 뭐하다? 크다. 어라라라라. 그럼 이 부등식 다시 풀어주시면요, 사와 이 마마 이보다 작거나 뭐보다 크다? 아, b는 얼마겠구나? 사겠구나가 나오게 되지. 그래서 오, 사 더하면 얼마다? 정답 구. 이렇게 되겠네요. 간단하죠?
자, 팔백사십일 번 보겠습니다. 팔백사십일 번 쉴게요.
쉰다고요?
팔백사십일 번 볼게요. 팔백사십일 번. <laughs>
왜요? 그게 왜요? 어째서 웃은 거죠?
어?
설명해 주세요.
아니 아니야.
쌤 핸드폰 못 써요.
팔백사십일 번. 핸드폰 삼성 씁니다.
아, 삼성.
역시 믿고 있었습니다.
설마 갤럭시 쓰는 사람 있어?
에?
저
아, 갤럭시 쓰는 사람이 뭐 아이폰.
애플. <laughs> 갤럭시가 삼성.
그쵸? 없어 없어. 삼성이지.
애플 아무도 없어.
진짜 없어?
좋은데.
아, 너 애플 쓰는구나.
퇴출. 아니, 다 삼성.
대출.
삼성만.
쩔죠? 저 핸드폰 두 번 두드리면 예쁜 누나 나와요.
삼성이죠. 삼성 갑이죠, 그죠?
아니요.
이재용.
그거 알아요? 애플의 디스플레이는 어디 거야?
디스플레이.
엘지 거야?
네?
에듀요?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가 에듀요?
엘지 엘지.
아, 엘지.
엘지. 엘지.
근데 삼성이 아니잖아요.
어?
삼성이 아니잖아.
근데 안에 있는 칩셋은 어디 거야?
삼성.
애플 거 아니에요.
애플 거는 아무것도 없어.
응?
애플 게 애플 건 디자인밖에 없어.
애플 칩이 있잖아.
애플 칩 무슨 칩 있어?
에이 십육 바이오닉인가 뭔가
그거 쓰나? 그거 안 쓸걸?
왜 하는데?
애플, 애플칩 올리브영에서만 파는
쓰는데
애플의 씨피유 누구 뭐 쓸까요?
올리브영에서 판다고?
애플칩.
삼성 거 씁니다.
사과칩.
반도체 삼성 거 같았어요.
아,
그게 애플 취향이잖아.
애플칩.
그럼 그냥 삼성 삼성 백
반도체는 삼성 거 씁니다.
삼성.
그걸 어디서 만들었는데 팍스, 팍스 중국에 있는 어디서 만들어요?
아이오에스.
팍스, 팍스 뭐지? 아무튼 그 회사가 있어요. 거기서 만들어냅니다. 중국에서 만들어내요.
박스.
아니.
중국이요?
어. 애플 거 다 중국에서 만들어. 몰랐어?
애플치.
Made in China.
어. Made China예요.
<laughs>
China.
다 중국에서 조립해서 그거 넘어가는 거야, 미국으로.
마
조립을 중국에서
Made in China.
중국이 나쁜 건 아니에요.
마대차.
어?
오,
중국이 나쁜 건 아니에요.
친구.
그 나쁜 건 아니지.
코로나.
어.
김치 우리 거.
그러니까 이제 애플이 하는 거는 이제 거기서 이제 좋은 것들 다 이렇게 해가지고 디자인 예쁘게 포장해서 딱 뭐 예쁘긴 해요.
한복 우리 거. 니네 고구려 문화 우리 거. 예쁘긴 하죠.
예쁘긴 해요.
예쁘기만 해요.
한국에서 쓰기엔 아닐 것 같아.
근데 전 불편한 건 저는 그 뒤로 가기 버튼이 없어요. 너무 불편해서. 제가 한 핸드폰이 그 있긴 있는데 그 그쵸?
뒤로 버튼이 있어요. 그, 그 swipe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어 너무 내가 한 삼, 내가 핸드폰이 고장 나가지고 한 삼, 한 삼 주를 애플 썼거든요. 미쳐버린 줄 알았어요. 핸드폰이. 어이씨 왜 이렇게 힘들어. 어이씨.
아니, 엄청 부드러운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조작을.
그
나 삼성폰에서 애플 그거 쓰는데.
웬만하면 내가 적응을 하는데 애플 거 좀 적응하기 힘들어가지고 그냥 저는 그냥
애플 이거 애플 swipe 있잖아. 그거 쓰.
저 삼성이 좋은 더 있어.
깔끔해.
아 그래?
안 떠.
나, 나 사, 나 삼성 에스 나인 플러스.
미국 감성. 미국 감성. 우리 코리안 감성.
에스 이십, 에스 이십이.
<laughs> 자, 볼게요.
Go back to your country.
애플도 좋아. 애플도 좋아. 근데 비싸가지고, 그치, 그치? 너무 비싸요.
근데 애플 이번에 십오 나왔잖아요.
어.
그 뭐 프로 맥스인가 그거 이백만 원이에요.
티타늄?
와, 진짜 비싸다.
우리 우리 엄마 샀어.
티타늄 들어가.
야, 부자다.
그리고 나오 나오자마자 샀어 바로.
미쳤다. 핑크, 핑크 예쁘더라.
아니 왜 산 건지 모르겠어.
십사가 십사가 한 백삼십이고 십오가 그냥 십오가 백오십, 그냥 십사가 한 백이, 백, 백에서 백이십, 십삼이 지금 한 칠십, 팔십,
나 한 번도 애플 제품을 우리 집에 있는 걸 본 적이 없어.
형 이백 갖고 내 선물이나 사주지.
십이가 한 오십, 육십.
아, 그 돈 갖고 내 선물 사도 되잖아. 왜 그걸 핸드폰에다.
오빠 핸드폰 바꿨어요. 사- 삼성 제일 최신 걸로.
플리 플립 파이브.
저 아이폰 십오예요.
플립 말고 플립 말고 갤럭시
아, 진짜로?
에스 이십사?
에스 이십사
근데 C타입 빼고 달라진 거
에스 이십사.
보라색으로 했어.
에스 이십사를 왜 사는? 아,
이완이가 보라색을 좋아하더라.
근데 아이폰 십오 맥스는 왜 이렇게 비싸 거야?
S 시리즈 개쓰레기인데.
어, 우리 엄마도 쓰고 우리 아빠도 쓰고 나도 쓰고 오빠도 쓰고.
자, 볼게요. 자, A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은데 이때 알파 베타 값을 구하래요.
할머니 할아버지.
자, 이 이차함수 그래프가 얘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대요.
맞아요.
얘보다 항상 아래쪽이야. 그럼 생각을 해보자. 그래프가 이렇게 위로 볼록 그래프에게 직선이 이렇게 딱 있으면 항상 아래쪽이 되겠죠. 그죠?
네.
이해가?
네.
그러면 이걸 부등식으로 써보시면요. 어라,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엑스 마이너스 육이라는 이차함수는 작아야 돼요. 뭐보다? A 곱하기 x 마이너스 이 더하기 일보다 작아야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 가안가? 가세요? 그럼 싹 다 넘어올게요. 자, 영보다 커야 되는데 뭐가? x제곱 마이너스 사. 그러면은 마이너스 플러스 a 마 사로 이렇게 해서 x 만들어주고요. 자, 상수끼리 묶어줄게요. 계산하면 칠 마이너스 이 에이 이렇게 될 거예요. 이거 이해 가야 안 가요? 다 이항시킨 거야? 이해가? 그럼 이게 항상 항상 성립해야 되니 그래프가 모든 시점에 항상 성립해야 되니까 그래프가 자, 아래로 볼록이죠, 그죠? 자, 일 번, 이 번, 삼 번. 자, 몇 번이 돼야 될까요?
삼 번,
일 번, 이 번,
이 번, 사 번,
항상 전범위에서 얘가 성립해. 전범위에서
육십칠 번.
우! 또 몇 번이야 돼?
사 번.
끝나고 남아.
일 번.
<laughs> 아, 안 돼.
몇 번?
이, 사.
동아 몇 번?
일 번.
일 번. 진혁이 이, 삼 번?
네.
일, 이 번.
일, 이 번. 로미 이 번?
어, 아, 잠깐만. 잠
이, 삼.
이, 삼 번. 정답은
이, 삼 번이요.
항상 영보다 커야 돼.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는 거 너네들. 영보다 다 커야 된다고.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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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음,
아시겠어요, 이제.
내가 그랬잖아. 내가 일 번이라고.
아, 알았어.
네.
아, 유일하게 이해하고 있는 사람이 동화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래, 이게 갑니다.
아니, 이해를 아직 못하고 있어.
야, 찍어서 맞힌 거예요, 얘는.
영보다 그 이렇게 되니까 그래도 이렇게 떠
저, 저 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번 왜 안
두 번에 맞췄잖아.
없으니까.
아니, 영이 이거예요?
영인 게 있잖아.
이게, 이게 영이에요?
여기서는 안 되잖아. 그렇죠. 만나는 점이 영인 거지.
이 선이 영이에요?
어, 이게 영이에요. 이 선.
아, 이게 영이라고 말씀을 해주셔야죠.
저 y는 영이죠.
말씀을 해주셔야죠.
x축이 y 당연히 아는 거예요.
광기 써, 광기 써.
이거는 뭐야? 기본입니다. x축은 y는 영이다.
이거이시구나.
이해 가한가?
아, 이제 이해 좀 되네요.
진짜로 이해한다고? 그러면 니네들이 이제 이거를 안다는 얘기야. 알아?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는 영.
아, 이것도 문제구나.
요게 뭐야? 내가 말했잖아. y는 이차함수랑 y는 영이라는 x축과 그래프가 만나는 점이 마이너스 플러스 일과 이가 되는구나. 이거 이해 가한가?
가세요.
그러니까 이게 그대로 그래프 끌고 온 거고,
재미야.
미친 거 아니야.
이게 x는 이게 y는 영이야. 이게 x축이야. 알겠죠? 이게 뭐라고? 이게 y는 영이다.
Y는 영이다. 아니, 근데 Y는 세로 아니에요?
알겠어? 아니지. x는이 세로지.
X는 세로인 거예요?
음, x는 x는 일이면 x가 일인 모든 y 값을 말하는 거니까.
그쵸?
일 콤마 일, 일 콤마 이 콤마 쭉 연결하면 쭉 세로 줄이죠.
네.
y는 영에서 무슨 줄이야? 가로줄이야. 가로줄. 알겠어? 모르겠어?
아시겠어요.
제가 한 사 년 동안 수업을 하면서 내가 맨날 이런 짓 하잖아. 그래서 애들이 맨날 녹화본 따가지고 짤방을 만들어. 짤방이 상당히 많아요.
제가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어?
유튜브예요.
유튜브 올려도 돼요?
뭐라고?
유튜브에 올려도 돼요?
아, 그래도 상관없어요? 어, 감사합니다.
어, 조회수, 조회수 가서 일억 가는 거 아니에요?
그럴지도 몰라. 어디서 이상한 또라이 선생님이 여기서 막 있다고 막 그래서 막 학원 막.
또라이 선생님, 왜 뉴파인데 학원 서, 터지는 거예요?
근데 유파인 그럼 유파인에 학생들이 많이 와가지고 선생님 더 공으로 이제 선생님 월급이 높아질 수가 있어요.
엄청 유명해질 것 같은데.
쌤 일 타 강사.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마. 아, 네. 저보다 좀 좋으신 분들 많으셔가지고, 네. 저보다 이상하신 분 더 많아요. 기대되지 않니?
이상.
동아야 똑바로! 똑바로 똑바로.
저 똑바로 하고 싶었는데.
자, 보겠습니다.
머리가
이것이라고.
팔, 사, 일, 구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아, 이거 풀어야지. 아, 안 풀었구나.
왜 이래?
풀어야죠.
판별식이 이제 야, 이거 판별식 영보다 뭐 하는 거지?
크세요.
준영아, 판별식 영보다 뭐 한 거야? 아.
작은 거죠.
작은 거세요?
판별식이 뭐죠?
판별식은 이,
뭘 판별하는 거지? 판별식 뭘 판별하는 건데?
해.
그, 해의 개수.
개수.
해 개수 판별하죠.
어.
자, 해, 해라는 거는 우리 방정식 때 해야?
네.
자, 그러면 우리 이때 아까 내가 그때 방정식은 는 영인 거잖아. 즉 x축과 만나는 점의 개수죠. x가 몇 점에서 만나?
판별식 영보다 어떻게 될까요?
작.
그쵸?
아, 작겠죠.
작겠지? 판별식이 얼마일까?
영이랑 같은.
영이겠죠? 판별식 영보다 뭐 크게?
커요.
크겠죠? 이해 가안가?
가세요.
헷갈리면 안 돼. 위에 있잖아요. 영보다 큰 건 아니 이러면 안 돼. 진짜야. 애들이 맨날 그런다고. 위에 있으니까 판별식이 영보다 큰 거 아니라고. 그거 판별식은 뭘 판별하나? X축과 만난 점의 개수를 판별하는 거야.
응.
헷갈리면 안 돼.
네.
판별식이 위에 이게 아니라고. 알겠죠?
네.
네.
X축과 만나냐 안 만나냐, 두 점에서 만나냐.
네.
알겠지?
네.
네.
그걸 따지는 거다.
와우.
그래서 판별식이 아 영보다 뭐예요?
작아요.
그치, 작아요. 분더 있으니까 작은 거야. 자, 판별식입니다. 아하, B제곱 마이너스 네 배의 에이씨 이에이를 집어넣으신 게 영보다 작아요. 풀어내면 A제곱 마이너스 몇 A? 팔 에이 플러스 사, 사, 십육 마이너스 이 자체 이십팔 플러스 사 이 몇 A? 팔 에이가 영보다 작아요가 될 거고요. 지워지면서 어라라라라 A제곱이 작습니다. 계산하시면 마이너스 십이가 플러스 십이가 되고요. 자, 그러면 이거 어떻게 푸는지 알라 몰라?
몰라요.
A제곱이 십이보다 작은 A는 뭐와 뭐 사이다?
십, 십, 십이.
이랑 삼.
삼, 삼과 사. 네?
언니가 맞는 거지.
루트 십이보다 작고요. 마이너스 루트 십이보다 뭐다? 크다입니다. 이해가 안 가?
<laughs> 아이고야.
아.
알죠? 어, 모르는 거 아니지?
아, 아닙니다. 아니, 아니,
너 알지?
알죠, 알죠, 알죠.
아시죠?
아, 모르는 거 같은데?
알죠.
아, 수상하다.
알아요. 이게 이게 절대 그 그 그 그 그거잖아.
아, 그죠? 어, 다 알죠? 그래서 이거 알파고 베타니까 두 개 곱하면 뭐다? 마이너스 십이. 정답 몇 번? 이 번이 되는 거야.
이십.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있겠습니다.
모르겠어요.
모르겠죠? 공부하셔야 돼요. 꼭 담임쌤한테 쌤 선생님 보내주세요 하시면 보내줄 거야.
근데 왜 이거예요?
카톡으로 보내는 거.
카톡은 이거.
컴퓨터로 또 보내서 이제, 아, 미안해요. 내가 좀 구, 저는 핸드폰 잘 볼게요. 자, 팔 몇 번이죠? 자, 자, 자. 팔사사입니다. 팔사사예요.
아, 조금씩 조회수 엄청날 것 같은데.
어?
조회수 엄청날 것 같은데.
아, 이 조회수 나오면 아, 큰일 났는데. 아, 진짜 내 또라이 밝혀진다. 딸리는데. 자, 볼게요.
아, 그, 월급 절반 드릴게 나오면.
자, 가. 가로 세로.
돈 나오면 절반 드릴게요.
자, 사 미터랑 얼마야? 팔 미터예요. 자, 사 미터, 팔 미터. 직사각형 모양의 텃밭이 있는데요. 자, 가로 세로 길이 각각 엑스 미터만큼 늘린 텃밭의 넓이가 현재의 몇 배? 현재의 몇 배?
세 배.
현재 몇 배?
세 배.
세 배.
세 배.
감사해요. 자, 그러면 잠깐만. 느린 거는 사 플러스 x 가로 길이.
이거 듣고 싶.
자, 세로 길이는 팔 플러스 x 세로 길이. 자, 가로 세로 x만큼 늘렸는데 넓이가 현재 넓이 얼마? 사, 팔에 삼십이에 몇 배?
세 배.
세 배보다 이상이니까 크거나 같다. 이렇게 푸는 게 있죠. 식 만들기 어렵냐?
아니요?
활용 문제는요, 한국어를 그냥 수학적 기호식으로 표현하면 끝나요. 이제 이 활용을 못하는 친구는 대부분 이제 싸장년 나빠, 나 한국인 아니야, 막 이런 애들이야, 그지?
아니신데.
이해가?
하하하하.
이런 건 할 수 있어야 돼. 계산 얼마야?
삼십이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x제곱.
x 플러스 십이 엑스 플러스 사십팔에 삼십이가요 크거나 같습니다. 구십육보다. 다 넘어가시면 x제곱 플러스 십이 엑스 마이너스 얼마 나오니? 뽀로뽀로뽀로뽀롱 육십사가
뽀롱뽀롱이요?
영보다 크거나 같습니다. 자, 계산하면 뭘로 뭘로 인수분해 돼?
십사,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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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
어, 사랑 십육, 그죠? 아, 감사해요.
네.
아, 사십육. 와, 좋아. 자, 부호는 위에가 플러스 밑에가 마이너스.
아.
즉, x가 마십육보다 뭐하고? 작거나 같고요. x가 사보다 뭐다? 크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찢어지는 범위로 나오겠네요. 그죠? 그랬을 때 얘들아, x가 양수여야 될 거 아니야, 그지?
음.
x가 음수면 돼, 안 돼? 돼, 안 돼?
안 돼요.
엑스 미터만 마이너스 삼 미터만큼 늘린다.
안 돼요.
무슨 뭐 거꾸로 뭐 어떻게 되는 거, 그지? 말이 안 되죠, 그죠?
음.
x는 양수야 돼. 그 중에서 최소가 얼마 하겠다? 사가 되겠네. 정답 뭐야? 사. 어렵지 않아요.
인수분해해서 바로 하면 안 돼요.
응?
인수분해해서 바로 하면 되잖아.
이거 싶어.
응, 사.
인슈분해.
맞아. 인수분해서 너 지금 인수분해한 거야. 어.
그러니까 많이 쉬면 안 되니까 그냥 바로 하면 돼요.
인슈.
어, 그렇죠.
인.
근데 이 등호가 들어가냐 안 들어가냐 뭐 근데 기본적으로 이런 거 좀 따져, 따져주는 건 기본적으로 하고 그 다음에 답 쓰시면 괜찮아요, 알겠죠? 좋아. 자, 그래서 숙제는 어디까지냐?
집에 가고 싶어요.
가세요.
저도요.
어, 진짜요?
가도 돼. 잘 가요.
<laughs> 가면은 엄마한테 전화 받아야죠.
그쵸. 아, 잘하네. 결과를 알아요. 어떻게 할지 알아, 그지? 어, 말리지 않아요. 어, 가시면 돼.
집에 갔을 때 이리 와봐.
어, 이제 집에 가서 그 책임을 이제 본인이 지면 되는 거야, 알겠죠? 어, 뭐 죽는지 사는지는 난 모르겠어요. 그냥 알아서. 네.
죽느냐 사느냐.
자, 자, 그 숙제는 어디냐면, 자, 보세요.
그거
자, 페이지 백구 쪽은 지금 푸시고요.
Right now?
백구 쪽 푸시고, 백구 쪽 하고, 백십이부터 백십칠.
어, 쌤, 저 학습지 한다 하지 않았어요? 이거 풀어요? 육십.
아, 쉽지 먼저 하면.
숙제가 백십이부터 백십칠 쪽까지고요.
그냥 추가가 더 있겠지.
어?
네?
자, 요거 제가 담임쌤 숙제 나눠드릴게요. 요거 받으세요.
아, 저 다 푸는 게 숙제예요.
담임쌤이 요거 어?
진짜 에바스가
다, 다 푸는 게 숙제예요.
몰라, 제가 알기로는 그냥 다 풀러 그러고.
지금 저 있는데요.
아, 있어? 아, 있구나.
첫날부터 이건 좀 아니라 생각하는데.
너 가져왔구나. 언제 가져왔어? 자, 받으시고요.
이건 좀 저, 저 this is unfair.
야, 쌤이 단톡방에 알려주시겠지. 다 아니라고 하겠지. 그냥 다 푸는 거면 난 뉴파인 나갈 거야.
This is cruelty against students.
라고 말하고 계속 다니자.
야, 이거는
<laughs> 자, 영상 이렇게 끊고 갈게요.
준영아, 준영아. 선물.
야.
생일 선물, 생일 선물.
어, 나.